하타티트 트트트트 파파파파 아! 에라이 하타타타 타타타타. 뭐 어쩔 건데요? 뭐 어쩔 건데요? 내려치기. 하하하. 아, 뭐야 저 갈증은. 어쩌라고요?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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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타 타타 티트 타타 파파파파 파파파파 핫 더러더더더. 뭐 들어오죠? 귀염성이나 뜨세요. 톰스톤 깔아두기 내려찍기. 장판 깔아두기. 달빛 빼기 깔아두기. 에라이 액션포크. 아, 그래, 시원히 반갑다. 왜 이렇게 오랜만이니? 이 어쩔! 어쩌라고요? 어? 오! 하! 덩덩덩딩 빙빙빙. 톰스톤 깔아두기 내려찍기. 잠깐만요. 뭐야, 뭔데? 뭔데? 나이스. 하타타타 타타타타 내려찍기 쓸라 했는데 쓸 필요가 없었네요. 미안, 미안, 미안요. 진짜 미안요. 미안요. 아. 에라 모르겠다. 그렇지. 제발 얼어야지, 얼어야지. 나이스. 와.
잡기스. 귀염성 출동! 서걱! 내려찍기! 도망쳐 비상대피! 툼스톤 깔아두기! 당당당당 열파차! 하하! 아! 하하하하! 버서커입니다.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잡아줘. 한 번만 제발. 이제는 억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발. <laughs> 제발. 이제는 이길 때. 뭐야 이건 또. 아니 진짜. 아니!